요 홉 이거 좀 제대로 알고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나요.
네.
음.
네, 지금 뭐 갱년기 뭐 걱정하는 이제 사십 대 들어가고 아까 또 십 년 동안 갱년기 앓았다 그랬잖아요.
네.
이 갱년기 증상이 사실 어떤 딱 한 시점이 아니라 길기 때문에 갱년기 터널이라 그래요.
어, 다.
네.
아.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 여성호르몬 감소하면 뭐 다양한 신체적, 심리적 변화가 생기는데 폐경 평균이 보통 한 뭐 사십구 점 칠 세, 한 오십 세 가까이 되지만 그 전후에 오 년에서 십 년이 다 갱년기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음.
어, 이 오십 대 전후가 갱년기라도 저도 오십삼 세니까 이 년 전에 이제 완경이 되면서 그런
음.
네.
증상들이 아직까지도 사실 말씀하신 대로 괜찮다가 갑자기 얼굴 확 달아오르거나 잘
음.
아.
자다가 잠을 잘 못 자거나 네, 이런 일들이 있고 갱년기 그냥 단순히 아, 요거 그냥 지나가겠지, 힘들지만 참아야지 그러면 안 되는 게
아.
음.
갱년기가 여성 건강의 전환점이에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갱년기를 건강하게 잘 보내야지 그 이후의 인생 후반전을 더 쌩쌩하게 보낼 수
어.
아,
있어요.
예.
갱년기가 그러니까 망하는 게 아니라 더 건강한 삶으로 갈 수
어.
어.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렇죠. 다시 갱자잖아요.
당신은 잘하고 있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네.
뭘?
수없이 많은 사람들 만나면서 그 시간을 잘 즐기고 있잖아.
그럼
목사님, 그건 있어요. 사회생활을 잘하시고 밝아 보이지만 그분의 혈관과 뼈가 무너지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맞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시기니까 옆에서 봐주시면 좋겠어요.
맞아요. 말씀
네, 네.
네.
잘하셨는데 산이 깊으면 골이 깊다 그랬어요.
음.
제가 굉장히 밝고 에너제틱한 것 같지만 굉장히 또 이렇게 우울감도 좀 심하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암울함 같은 것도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을 사람들이 모르고 남편도 몰라요.
근데 이런
그렇겠죠.
어.
부분들이 여성 호르몬의 그런 변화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사실 여성 호르몬이 삼십오 세를 기점으로 해서 점차 줄고 오십 세 전후로 하면 젊었을 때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이때 그냥 사회적으로 밝고 동생들 챙기고 그런 밝은 마음 속에서도 혹시 모르잖아요. 혈관도 무너져 내리고 뼈도 무너져 내리고 뇌세포도 점점 꺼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음, 맞아요. 마음도 무너져 내려요.
맞아요.
어.
여성의 몸을 수호하는 이 호르몬을 잘 챙겨야죠.
네.
그래서 여성 호르몬을 뭐라고 한다?
어,
여성의 몸을 수호하는 방탄 호르몬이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아.
아, 여성 호르몬을 방탄 호르몬이라고 할
어, 방탄.
어, 정말.
정도면 정말 중요한 건가 봐요.
음.
음,
이 여성의 건강을 수호하는 방탄 호르몬, 여성 호르몬은 갱년기 이제 점차 감소하잖아요. 그러면서 심혈관 질환, 골다공증,
음.
아.
치매 이러한 발병 위험이 점점 올라갑니다.
아,
특히 저는 혈관 쪽이 걱정이 많아요.
아,
음.
아까 또 혈관 얘기가 하고
혈전,
네, 네,
있었으니까
혈전이 또 걱정이다.
네.
이 혈관을 보호하던 여성 호르몬이 쑥 감소하게 되면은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쓰리고,
네.
음.
고혈압, 고지혈증, 고혈당의 위험성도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어.